이천십칠 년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윤준호 씨는 자신의 신학교 강의 파일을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다수의 교인들에게 전파함으로써 교회 분쟁의 막을 올렸습니다. 그의 신학교 강의 파일은 교회 운영과 관련하여 성락교회 설립자이며 원로 감독인 김기동 목사를 성토하고 교인들을 선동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당시 그의 제일 목표는 무엇이었을까요? 그의 최우선 목표는 성락교회 감독인 김성현 목사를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위해 그가 사용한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베뢰아 운동에 대한 성락교인들의 염원을 이용하는 것이었습니다. 베레아란 김기동 목사가 수십 년간 인도해온 베뢰아아카데미라는 성경 강의 프로그램이며 동시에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신앙운동이기도 합니다. 윤준호 씨는 베뢰아 운동에 대한 성도들의 순수한 신앙심을 이용하여 당시 감독이던 김성현 목사가 베뢰아를 버렸다는 거짓말을 퍼뜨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마치 베레아의 수호자인 것처럼 가장하였습니다. 윤준호 씨는 자신의 블로그를 통하여 김성현 목사는 베뢰아를 버렸으나 자신은 그렇지 않으며 설사 김성현 목사가 베뢰아를 버리더라도 자신을 포함한 부목사들은 베뢰아를 지켜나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윤준호 씨와 교개협 지도부는 이천십칠 년 여러 차례에 걸쳐서 베뢰아를 버리고 보편 신학으로 돌아가겠다고 발표합니다. 베뢰아를 지키겠다고 말한 윤준호 씨는 왜 갑자기 보편 신학으로 돌아가겠다고 말한 것일까요? 김성현 목사가 베뢰아를 버렸다고 말한 것은 현임 감독이었던 김성현 목사와 일반 교인들을 이간시키기 위한 술책이었고, 기성교단을 향해서 보편신학으로 돌아가겠다고 성명서를 발표한 것은 성락교회를 장악하기 위해 기성교단의 힘을 빌리려는 교개협의 노림수였습니다. 김성현 목사가 베뢰아를 버렸다는 거짓말로 교인들을 분열시킨 후에 기성교단을 향해서는 베뢰아를 버리고 보편신학으로 돌아가겠다고 천명하는 교개협 지도부의 교활한 모습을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락교회가 김기동 목사에게서 벗어나 한국교회의 보편적인 신앙과 신학을 공유하며 교계의 일원으로서 책임과 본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신론에 대해서는 저희가 사실은 너무 그동안 당연시했기 때문에 별로 생각을 안 했고, 귀신론 못지않게 그 이의를 제기했던 것이 소위 창조론이라든가 아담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입니다. 또 그 다음에 천사들에 대한 여러 이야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제대로 한번 자체적으로 조사를 해볼 마음이 있습니다. 당연히 교계에도 저희가 그런 부탁을 드리지만 그것보다 더 저희 자체적으로 치열하게 좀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특별 사면위원회를 전후로 해서 많은 분들의 조언들을 들은 바가 있고요. 그것에 대해서 그때는 어떤 의미에서는 진지하게 제대로 반응하지 못한 면이 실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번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이런 사태를 통해서는 좀 제대로 처음부터 다시 돌아봐서 한국 교계에서 볼 때에도 아, 확실히 진짜 정통적인 신앙과 신학으로 돌아가는가 보다 하는 기대에 부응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